남구 용호동 56도 SK뷰 아파트 114동 40층 53평, 입찰수 16명, 낙찰가 74.56%, 8억 5천만원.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 협성 프라임빌 아파트 103동 7층 18평, 입찰수 1명, 낙찰가 80.66%, 2억 5,810만원. 해운대구 좌동 경남선경 아파트 105동 12층 18평, 입찰수 12명, 낙찰가 78.72%, 2억 5,977만 7,777원. 해운대구 중동 상림팰리스 2층 39평, 입찰수 1명, 낙찰가 103.61%, 4억 3천만원. 해운대구 좌동 코오롱 아파트 107동 9층 31평, 입찰수 13명, 낙찰가 73.64%, 4억 9,853만원. 해운대구 좌동 롯데아파트 301동 14층 18평, 입찰수 14명, 낙찰가 87.36%, 3억 2,499만원. 기장군 기장읍 단신아파트 107동 14층 26평, 입찰수 3명, 낙찰가 67.16%, 억 8천만원.